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부천 고강동 대로변 바로 앞에 있는 신축 아파트를 보여드릴 건데요. 9층에 29세대로 되어 있고 26평에서 32평까지 다양한 평수로 되어 있는 집입니다. 낮에는 보일러 안 켜도 될 정도로 채광이 아주 잘 들어오는 정남향의 집입니다. 자주식 주차 100% 가능하고요. 6인용 소파를 배치해도 공간이 남을 정도로 넓은 거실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거실과 각각 방마다 설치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도 많고요. 상부 가스레인지 설치되어 있고 환기창도 있고요. 넓은 사각 싱크볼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비스포크 냉장고와 김치냉장고 옵션을 드리는데 이 두 가지만 해도 가격 만만치 않죠. 버스정류장, 원종역, 시장, 마트, 병원, 초중고, 주유소, 식당 등 인프라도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입주금은 3천 필요하신데 부족하시면은 개인대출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고요. 저희 부동산은 집 담보대출 이외에 개인대출을 최대 저금리로 1억 원까지도 가능합니다. 1금융권 은행에서 부결되셨던 분들, 기대출 있거나 저신용이거나 4대보험 미가입자 분들도 가능합니다. 2금융, 3금융처럼 높은 금리가 아니고 집 담보대출보다 저렴한 3%대 저금리로 대출 가능합니다. 2년마다 불안한 전세 월세 사실 바에는 저금리로 개인대출도 도와드리는 저희 부동산에서 도와드릴 수 있으니 현재 내시는 전세 이자와 월세와 비교해보세요. 대출 도움 없이는 내 집 마련하기 힘드시잖아요. 다 알고 있는 사실이지만 기존에 안 되셨다고 포기하지 마십시오. 저희 대출 전문가들이 방법 찾아서 같이 고민하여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얼마 전 저희 쪽 고객님이셨는데 기대출 6천 있으셨고요. 일용직 건설 쪽 근무하셔서 4대보험 미가입자 분이셨는데 입주 잘 하셨고 기대출 저금리로 대환도 하셨고요. 추가 여유자금 3천도 획득해 가셨습니다. 다음 회생, 파산, 연체중만 아니시면 가능하십니다. 대출 전문가들이 집 담보대출보다 저렴한 금리로 최대 1억 원까지 해결해 드릴 수 있는 부동산. 새해 복은 저희가 챙겨드리겠습니다. 편하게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